오늘 제가 광고 들어온 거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거부터 보여드려 볼까요? 아, 이거 보이면 깜짝 놀라실 거야. 누구야 이게 뭐 이래가면서. 누군지 아시죠? 이렇게. 누군지 아시죠? 네? 아우, 이 브로마이드가 오니까 내 얼굴이 더 작아 보여. 더 작아 보이는 거 아니야? 더 커 보이나? 네. 임영웅 씨가 광고한, 이게 뭐냐면요. 예, 구전녹용 써 있는 거 보셨죠? 구전녹용이라고 요게 요렇게, 네, 요거를 이렇게 광고해달라고 이렇게 들어왔어요. 근데 얘가 되게 이렇게 세련되게 저기가 됐네. 뭐냐면은 이렇게 들고도 다닐 수 있게 어떻게 딱 돼 있고, 여기 보면은 복세 편살 이렇게 써 있어서 복세 편살이 뭐지? 그랬거든요. 근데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이거예요. 오호, 아주 좋아요. 내 스타일하고 조금 맞아요. 그런데 이거 한번 우리 언박싱 해볼까요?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. 네. 자, 그냥 내버려도 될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뜯으면, 네. 요 밑에 32% 할인 막 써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요걸 한번 뜯어보죠. 네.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 같이 나눠 먹으면 좋겠는데, 요렇게 요런 게 이렇게 6박스가 들어있네요. 6개가 요렇게 3개까지 6개 들어있죠. 그죠? 안 보이나? 요렇게 요렇게 3개, 요렇게 2개, 요렇게 해서 6개가, 요거까지 6개가 딱 들어있는데, 요걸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제가 사실은 이런 좀 약재를 조금 먹잖아요. 그냥 우리 나이 되면 그냥 맨 밥에 김치만 먹어서 버티던 그런 이제 그 나이가 <laughs> 아니잖아요. 이런 걸 좀 먹어주는데, 저 이것도 사실 궁금하기도 하고, 아, 이것도 좀 괜찮나 싶어가지고, 제가 광고도 하는 겸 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주더라고요. 요거 하나도 먹어볼 겸 이렇게 해서 제가 어쨌든 광고를 받았는데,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어보지는 못하지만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처음 뜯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이 뜯긴 되게 편하게 돼 있네요. 이렇게. 예. 뜯기 되게 편해. 아우, 색깔이 되게 진하다. 약간 진한 그런, 옛날에 이거 떠먹어 봤었는데, 쌉싸름하니 한약 원액을 먹는 것 같네요. 네, 한약 원액. 이걸 좀 한 달 먹어보면 몸이 좋아지겠지만 지금 우선 요 안에 60개가 들어있으니까 하루 하나면은 두 달 먹겠네요. 그죠? 하나 갖고 양이 안 차 이러면 우리 하루에 두 개씩 먹는 거야. 한 번 먹을 때. <laughs> 원샷 안 돼 이러면 투샷으로. 꽤 많네요. 저는 그냥 먹을 만한데 한약 싫어하시는 분은 그렇지만 이게 하나가 몇 그램인가? 어쨌든 그냥 쭉 먹을 만해요. 예. 그리고 맛도 그냥 쌉싸름하고. 근데 지금 이거를 사시는 분들한테 이걸 준대요. 뭘 주냐면 또 임영웅 팬들 보시면 또 이 쿠션인데 얘를 어떻게 깔고 앉아 막 이래가면서 <laughs> 그러실 수가 있는데, 근데 이게 그냥 쿠션으로도 쓰고 차에 하나 갖고 다니면 이렇게 담요로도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표지가 너무 웃겨. 너를 마시고 싶다. 임영웅은 어떻게 살으라고 다 마시면, 그죠? <laughs> 아, 이 임영웅님이 참 인기가 좋긴 좋나 봐요. 이렇게 이런 거를 그전에 우리 애들 이렇게 막 한 거 아니야? 애들? 이렇게. 야, 잘생겼다, 그죠? 그리고 따뜻하네. 촉감도 좋고. 제가 오늘은 요거를 좀 이렇게 무릎 담요로 이렇게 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은데요? 뭐 임영웅 여기서 구전녹용 이렇게 막 써 있어요. 이렇게. 뭐 글씨로 써 있는 거 보이죠? 네. 네, 그렇군요. 따뜻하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쓰고 해도 저기 무릎 안 시릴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거 뭐죠? 이거 뭐예요? 우리 이상해. 우리 나이 때 또 이렇게 소녀 감성으로 돌아가려는 건지 <laughs> 이런 거 우리 이거 책갈피 그 전에 많이 넣고 다니지 않았어요? 막 마음에 드는 연애 있으면 막 코팅해가지고, 그죠? 코팅해가지고 사진 또 번질까봐 코팅해갖고 막 책갈피 넣고 다녔잖아. 요것도 주고. 그리고 또 이게 확인서도 있어요. 품질 확인서가 있는데, 예, 줘보세요. 예. 이 안에 이렇게 보증한다는 이런 또 완벽한 보증서도 이렇게 있고, 뭐 금액이 싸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제 이렇게 묽은 그런 거보다는 굉장히 진하고 좀 그러네요. 진액이네. 나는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? 야, 이런 거를 아, 참 이거 언제적이야. 내 또 10대가 생각나는구려 이래가면서. <laughs> 이런 것도 이거 스티커예요, 스티커. 이거 다이어리 같은데 하나 이렇게 떼어서 붙이래. 이렇게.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많이 줘. 이렇게. 여 뒤에는 이렇게 완전히 또 이렇게 원판 스티커도 있어. 원판 스티커. 이야, 이건 다이어리, 우리 다이어리 앞면에 딱 붙이면 땡인데요. 예? 요거는 하나씩, 요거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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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스티커 이렇게. 여러분, 요거는 우리 요거 구매 방법은요. 이렇게 요 밑에 설명란에 다 적어 놓을 거거든요. 이제 녹화 이렇게 되면. 근데 설명란에 다 적어 놓는데 거기 설명란에 적혀 있는 홈페이지하고 전화번호로 들어가서 전화도 하고 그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하면 이런 걸 다 주신대요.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. 요거 할인도 해주고, 아까 여기 뭐죠? 32% 할인도 해주고, 예. 문자로 저기 전화번호 있죠? 010-7397-4169. 저리로 전화하면 희망나무에서 보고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그거 32% 할인해서 복세편살 두 달분을 60호 두 달분을 19만 8천 원에 주신답니다. 이런 거 다 주고, 뭐 쿠션 뭐 이런 거 다 주고.